네, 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먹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 펌프펀 코인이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 지금 차트 보셔도 아시다시피 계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까지도 상승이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앞으로 가격 방향성은 어떻게 진행이 될 예정이며 우리는 그 상황 속에서 어떤 식으로 대처해야 좋은 결과까지도 같이 가져가 볼 수 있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꼭 전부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종목을 현재 어떤 종목과 굉장히 유사하게 보고 있냐? 바로 퍼치펭귄과 유사하게 보고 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퍼치펭귄 같은 경우 한번 이런 식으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자 어떻게 됐어요? 지속적인 상승이 좀 나와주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연일 거래량이 크게 들어와주면서 우상향으로 전환하고 있는 지금 시점, 지금 시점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시면 정말 공략을 해본다고 한다면 너무나 매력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내용은 꼭 전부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앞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것이 지금까지와의 흐름과는 다르게 불장이 찾아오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모멘텀들에 한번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가장 큰 첫 번째 이유는 뭐니뭐니 해도 이번 좀 있으면 발표되는 에프오엠씨의 금리 결정에 따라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금리 인하는 곧 시장의 불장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 라는 시장의 분석이 나오자마자 이런 엄청난 관심들이 집중되면서 실제로 암호화폐가 단기적인 반등이 나와주게 됐죠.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미국 정부가 연내에는 비트코인 보유고를 마련할 수도 있다라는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 말뜻이 무슨 뜻이냐? 미국 정부에서조차 비트코인을 비축자산으로 포함시키게 되면서 앞으로 비트코인을 확보하기 위한 그런 규제나 아니면 법안 같은 것들을 발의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역시나 미국이 움직이면 누구도 움직여요? 옆나라, 중국, 일본, 뭐 한국, 뭐 영국 이런 식으로 다른 나라들 역시도 어, 이 비트코인을 보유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장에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와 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유가 더 있는데요. 바로 미국의 에스이씨 역시도 암호화폐 규제 완화를 재차 강조하면서 금융혁신을 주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결국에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기 위해서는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가 완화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더 많은 비트코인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트럼프가 임기 당선되자마자 폴 앳킨슨 자신의 사람을 앉혔죠. 그럼으로 인해 그 영향으로 암호화폐 규제가 완화되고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도 역시나 비트코인을 준비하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원에서도 비트코인 준비금 마련을 위한 법안을 통과시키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상원에서조차 암호화폐 시장 구조법 연내 통과 기대라는 소식들이 나오게 되면서 이제는 재단 기관뿐만 아니라 미국 정부에서조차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미국이 움직이면 뭐예요? 겨, 결국에는 전 세계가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비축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전 세계에서 암호화폐를 모으려고 하겠죠? 근데 이 비트코인, 암호화폐는 뭐예요? 결국에는 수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경쟁이 붙게 되면서 많은 수급이 들어와 줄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해서 우상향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로 인해 금리 인하까지도 시장에 진출하게 되면서 역시나 상승 모멘텀으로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강세를 돌파하고 알트코인 지수 역시도 이십 년 만에 최고치를 돌파했는데요. 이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요. 결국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강세를 보이며 시장 기대감을 키우고 있고, 알트코인 지수 역시도 이천오 년 이후 가장 높은 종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이천오 년이면 이십 년 전이죠. 그러니까 이십 년 전에 기록했던 가장 높은 종가를 이제 기록하게 되면서 앞으로의 시장에 엄청난 상승을 예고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 비트코인 이 챗 지피티한테도 물어봤는데 시월 일일 십삼만 오천 달러 전망을 하고 있고, 이 이유가 결국엔 무엇이다? 매크로 환경, 기관 수요, 시장 구조를 근거로 비트코인 강세를 예측했고, 연준의 완화적 기조와 금리 인하 기대, 달러 약세를 불러오며 희소자산인 비트코인의 수요를 강화하고 있다라는 분석, 이티에프 역시 주요 유동성 공급원으로 지목을 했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렸던 금리 인하와 암호화폐 구조, 규제 완화 등 이런 소식들이 시장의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고, 그 영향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누적 오백육십팔억 달러를 돌파했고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시장의 금리 인하 소식을 우리가 집중적으로 기대하고 있어야 되고, 이 금리 인하 소식뿐만 아니라 에스이씨에서 암호화폐 규제 완화로 인한 이티에프 승인 절차도 앞으로 남아있고요. 심지어 미국 정부 상원과 하원에서도 암호화폐에 대한 비축자산으로 포함시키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의 상승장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지금 자리, 그러니까 오늘의 코인 지금 가격대에서 그러면 어떤 식으로 좀 전략을 세워나가야 앞으로 나오는 불장에서 우리가 조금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지 매수매도 타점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말씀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영상을 통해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이 종목만 믿고 몰빵하거나 혹은 풀매수하는 등 이런 식의 투자는 더 이상 멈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오늘의 종목 이외에도 지금 당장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투자를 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한 방의 수익을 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가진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시드 머니가 어느 정도 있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번에 천만 원 그리고 한 번에 일억 원씩 매수하면서 큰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투자를 해볼 수는 있지만, 우리가 그러한 큰 돈을 한 번에 마련하지 못할 뿐더러 그렇게 투자를 하게 되면 한 방에 모든 걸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은 위험성이 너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가져야 되는 마음가짐은 무엇이냐? 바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라는 영국 증시의 격언에 따라서 우리도 단일 종목, 즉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는 그 종목만 투자를 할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미련을 내려놓고 급등이 나올 다른 종목들의 매수를 진행해서 수익을 점차 불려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제가 유튜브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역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코먹남 유튜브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오칠삼삼 일삼사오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시장의 대장 코인 종목 딱 한 가지에 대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것 같이 칠월 팔일 화요일 오후 세 시 이십오 분에 저희 구독자분들 중 한 분이 저에게 도움을 요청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급등 나와줄 확률 높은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칠월 팔일 폭등 코인 안내라고 하면서 제가 이 코인명 퍼치 펭귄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종목을 안내해드릴 때, 어, 제일 어려워하시는 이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심지어 손절가까지도 같이 안내를 해드리면서 확률 높은 투자를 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렸습니다. 저 역시 신이 아니고 사기꾼이 아니기 때문에 이 백 퍼센트라는 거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 위험성을 낮추기 위해서 손절가까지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이게 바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 방식인 거죠. 뭐 한 종목에 계속해서 물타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드머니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해당 사항은 아니겠지만 많은 분들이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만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라는 기준을 잡고 투자에 임해야 되고, 그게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제가 대신 분석하고 안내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칠월 팔일 퍼치펭귄 종목 매수가 이십 원, 매도가 오십 원, 그리고 추후 안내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 이 종목 같은 경우 차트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나 살펴보시면 제가 딱 이날 문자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렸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후 실제로 우상향하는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저에게 도움을 요청하셨던 구독자분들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 딱 이 가격대고요. 매도가였던 오십 원 가격은 딱 이 부분입니다. 뭐 이 이후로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와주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구독자분들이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퍼치펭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방향성 그리고 가격 급등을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결과적으로 상장 때 나왔던 가격대를 돌파해주려는 거래량과 함께 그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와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내용을요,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을 올려드렸던 내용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그러면서 바닥을 한 번, 두 번 쌍바닥을 확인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즉, 우리는 지금 어떤 자리를 공략을 해야 되냐? 지금 이 자리까지 왔죠? 이 자리 돌파하는 지점에서 일 차 매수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저항이 나온 다음에 이 지점을 지지받아주고 다시 반등 나와주는 그 타이밍에 이 차 매수에 들어갈 거예요. 이게 맞... 자, 제가 실제로 이럴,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차트 보시면 딱 어떤 가격대예요? 이 가격대죠. 제가 정확하게 이 가격대 돌파해주면 우리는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그러한 분석들로 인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 이유 없이 드린 내용이 아닌 철저한 분석과 시장 상황을 바탕으로 말씀드린 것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제가 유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구 분에 역시나 저에게 도움을 요청해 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코인명, 이 미버스 종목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역시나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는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에 대한 정보들 전부 포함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당시 시절에 이 기간 내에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이 굉장히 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미버스 종목에 미투온이라는 주식시장 상황의 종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주식시장에서 급등 나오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했던 미버스 종목 역시도 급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던 날짜 유월 십일 보이시죠? 이날 이후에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주게 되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오 원 부근에서부터 십일 원 그리고 이십 원이 넘는 그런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행복하게 투자하실 수 있었다라는 사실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또 이뿐만 아니라 제가 똑같은 스테이블 코인 종목이었던 카이아 종목도 유월 이일 날 같은 비슷한 시기에 말씀을 드렸고, 카카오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카카오 관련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 역시나 제가 급등 나오기 직전에 어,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면서 이후에 나오는 상승에서 구독자분들이 그러한 상승 흐름 속에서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무 이유 없이 종목을 드린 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한 방을 노리는 투자가 아닌 점차 시드머니를 불려나가면서 점진적으로 커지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에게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전략과 대응이 궁금하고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칠삼삼 일삼사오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메시지를 한 통 보내주시거나 혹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이라고 하면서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창이 하나 넘어가게 되는데 여기 보이는 코먹남 보이시죠? 제 이름이고요. 그 다음에 crypto world 전문가와 함께하기 라고 하면서 뭐 무료방 입장, 무료 십 분, 그 다음에 유망코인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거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어, 여기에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저희 구독자분들은 수천, 수만 분이 계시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찾은 방법이기 때문에 어, 설문조사를 작성해 주시던 아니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던 원하시는 방법으로 도움을 요청해 주시고, 지금같이 어려운 시장에서 혼자 투자해서 혼자 마음 걱정, 상처받지 마시고 저와 함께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통해 앞으로 행복한 투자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채널 성장에 위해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진행하는 이벤트고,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백 퍼센트 무료로 아까도 보셨다시피 절대 뭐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한번 보시고 생각을 해보시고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느껴지신다면 언제든지 참여해 주셔도 됩니다. 대신 제 영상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은 부탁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 수급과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었고, 여기에 더해 아까 말씀드린 이 lockup 해제 일정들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같이 가져가 보신다면 더욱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종목에 대한 이 lockup 해제 일정들까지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바로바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시장에 어떠한 재료들과 이런 모멘텀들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들이 오르게 되는지 내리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재료나 이슈가 뜨게 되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이 변화하는 가격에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lockup 해제, 소각 일정 혹은 금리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더 나아가 그러한 재료들과 수급들과 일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 만한 종목들 역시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유월 십이일에 제가 삼천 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에 대한 이 제 생각, 매수 매도, 손절가에 대한 내용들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사월 이십삼일에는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육 년 초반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어, 상승이 나와줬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 이천이십오 년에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종목 공유와 시장 상황 더 나아가 영상을 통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까지 한번 같이 입장하셔서 이제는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여기 계시는 삼천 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서 신청코드 코먹남 제 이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어, 상품 원하시는 거 클릭해 주시면 중복 가능하니까 전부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 중 어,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정확하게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문자로만 하게 되면요, 제가 누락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기록으로 좀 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실 수 있는, 더 이상은 손해보는 투자만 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도움을 열심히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 영상만 시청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 코인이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속보로 인해서 급등 나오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인데 실시간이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볼 일이 있고 본업하느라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로 인해서 도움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 나오게 됐을 때 바로바로 진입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 참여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